자, 제가 오늘 무슨 생각이 나가지고 영상 찍고 있는데요. 이 마스크, 일반 마스크잖아요. 써볼게요. 보통 이렇게 마스크 쓰면은 이게 김서림 거 보여요? 보이죠? 갑자기 튀셔가지고 하나 올랐네. 자, 그런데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, 이 숨쉬기 편하기 위해서 마스크 가드를 대는데 이걸 대도 조금씩 김은 서리더라고요. 확실히 좀 나아지긴 나아지는데, 예, 했을 때 그대 생기죠. 좀 덜하긴 하지만, 그래서 어떻게 하냐, 여기에서 제가 한번 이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보이, 왜 안 보이지? 아, 이쪽에 마스크 가드잖아요. 이쪽에다가 이렇게 양면 테이프, 뭐 사이즈 잘 맞추시면 더 좋긴 한데 이 앞쪽에다가, 예, 이렇게 맞춰볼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지금 대충 붙이는 거긴 하지만, 예, 이렇게 양면 테이프 대고서 여기 마스크 쓸 때에다가 모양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댈게요. 자, 하고 여기서 이렇게 눌러줘요. 이렇게. 그리고 한번 해볼게요. 맞았죠? 덜 생기죠? 왜냐면 제가 이쪽 부분 맞춰가지고 이제 이 마스크 가드, 마스크 브라켓이 이쪽에 코에 딱 닿잖아요? 그러면은 이 마스크랑 이 마스크 브라켓 사이로 나오는 열기는 없어요. 이쪽으로 빠져나가게. 예, 물론 완벽하진 않아요. 왜냐, 일단은 이거죠. 이렇게 딱 닿았을 때 이 부분에 틈이 없다, 이 부분만 딱 정확하다. 그러면 마스크랑 틈이 없어가지고 숨 쉬는 게, 예, 옆으로 나가요. 그래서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갖고, 이 양면 테이프 되는 거는 어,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는 그냥 고리에 걸라고 했는데 고리에 거는 게 생각보다 귀찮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마스크에다가 붙이는 거예요. 딱 이렇게 붙여봐야 뭐 별 차이 없어요. 붙여놓으면은 한번 잘 붙여놓으면은 뺐다, 어, 띄었다 뺐다 하지 않으면은 안 떨어져요. 그래서 쓰다가 나중에 좀 지저분해지면은 변경하거나 닦고 다시 쓰면 되시겠죠. 마스크는 좀 아껴서 사용하실 수 있고, 자, 그러면서 입김도 붙이면은 좀 더 나아진다. 그래가지고 한번 도움이 됐으면 해갖고 영상 갑자기 생각나서 찍어봤습니다. 뭐 지금 또 이렇게 막상 해보고 나니까 <laughs> 별거 아닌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오늘 영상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.